안녕하세요. 의사 출신 기자 동아일보 이진한의학전문기자입니다. 이번 주제는요, 바로 녹내장, 녹내장 음료수 함부로 마시지 마라입니다. 여러분, 야, 이거 궁금하지 않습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번에 우리 안구건조증 이거 할 때 어, 인공눈물 함부로 쓰지 마라.
네. 네. 맞아요. 쓰지 마라.
야, 이거 사람들 너무너무 많이 봤어요. 그래가지고 예, 앵콜, 앵콜 영상을 녹내장으로 한번 찍어봤습니다.
저, 네, 댓글도 열심히 저도 읽어봤는데 네. 네.
그죠?
네.
자, 우리 정종진 교수님을 <laughs> 소개하겠습니다. 아, 소개가 늦었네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 김안과병원의 녹내장 전문의 정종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이번 주제가요, 사실 녹내장인데요.
네.
일반인들 녹내장 그러면 녹슬은 거 그런 거 연상하는데 그게 아니죠. 지금 녹내장 어떤 겁니까?
그쵸. 어, 일단 녹내장은 시신경이 약하게 타고나신 분들이 계신데 그 시신경이 견딜 수 있는 압력보다 더 높은 압력이 눈에 작용을 하면서 시신경에 손상이 오고 그로 인해서 시야가 점차적으로 좁아지는 질환이 되겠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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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럼 제가 여기서 문제 하나 드려볼까요?
네. 네네.
그러면은 제가 여기서 뭔가 시신경이 약하게 타고나서 뭐가 높아지면은 녹내장이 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뭐가 두 글자.
네네. 뭐가 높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네, 네.
네, 그쵸? 바로 안압이죠.
바로 아, 말하려고 했는데 내가 먼저.
네. 아유, 그쵸. 근데 제가 성격이 급해가지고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네. 네, 바로 안압이 높아야지만 녹내장이 된다.
네.
맞습니까? 그러면?
어, 네. 근데 그 높다는 게요, 절대적인 수치를 의미를 하는 거는 아닙니다.
네네. 아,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어떤 사람은 안압이 이십오여도 이제 저희가 보통 정상 안압 범위를 십부터 이십일 정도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어떤 분들은 안압이 이십오여도 녹내장이 발생하지 않고요.
네네. 아, 네네. 네. 네네.
어떤 분은 안압이 십오인데도 녹내장이 생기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게 바로 왜 그런 거죠? 이게 보통 정상인데도 녹내장이 생긴다. 이게 이해가 안 되는데, 그죠?
네. 그거는 그 환자분이 그 정도의 압력을 견딜 수가 없는 시신경 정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네네. 네네.
특히 우리나라나 일본 같은 동양에서는 안압이 정상 범위에 있어도 녹내장이 잘 발생하는 정상 안압 녹내장 비율이 높습니다.
음. 아. 야, 그렇군요.
네.
그러면 사람들이 생각에 안압이 높아지는 측정을 해야지 녹내장이라고 진단을 받는데, 정상 안압인데 어떻게 무슨 수로 진단을 받는 겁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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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희가 가장 기본적으로는 물론 안압 측정을 하는 것도 녹내장 진단에 굉장히 중요하긴 하지만요.
네네.
어, 시신경 모양을 직접 관찰을 하는 뭐 세극등 현미경 검사를 통해서 네네, 시신경 모양이 녹내장이 닮아 있는지에 따라서 의심이 되면 정밀 검사를 들어가는데요.
어, 되게 간단한 거죠? 네네. 아, 네네.
눈 쪽에 찍는 씨티가 있습니다.
아, 네네.
그래서 그 오씨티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는데 그런 걸 촬영을 하기도 하고, 아까 제가 시야가 좁아지는 질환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시야 검사를 통해서 실제로 얼만큼 신경이 손상되어 있는지 또 평가를 하고, 망막 신경 섬유층 촬영이라고 해서 녹내장이 있으면 그 신경 섬유층에 손상이 올 수가 있습니다.
음, 네네. 아, 네네.
그래서 그런 걸 촬영을 해서 손상이 되어 있는지를 평가를 하고, 네, 여러 가지 검사들을 통해서 녹내장을 진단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첫 스타트가 녹내장, 안압을 재는 게 먼저 제일 중요한 거죠?
네, 왜냐하면 그 안압을 낮추는 것만이 시신경 손상을 늦춘다는 것이 발표가 되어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안압, 기준 안압을 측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네. 자, 교수님, 우리가 녹내장이 왜 중요합니까, 대체? 녹내장이 뭔가 문제를 일으킵니까?
그쵸. 아까 제가 시야가 좁아지는 질환이라고 했잖아요.
네네.
근데 보통 뭐 중심부 시야가 좁아질 때도 있지만 주변부부터 서서히 좁아지거든요.
네. 아, 진짜요?
네.
와, 이렇게 좁아지면 이제 못 본다는 거네요, 그죠? 이렇게 고개를 안 돌리면?
그쵸. 네, 그렇게 될 수가 있는데 문제는 서서히 주변부부터 만약에 좁아지면 말기가 될 때까지 본인이 모르는 거죠, 이제.
아, 네네. 아, 세상에.
네.
아, 그래서 우리가 녹내장이 삼 대 실명의 하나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오늘은 중요한 녹내장에 대해서 한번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제가요, 녹내장 음료수 함부로 마시지 말라.
네.
이거 주제인데요.
네.
아, 그래서 이 음료수를 다 준비한 겁니까?
네. 네, 저희가 다 하나씩 직접 구매를 했죠.
근데 네, 아무런 이게 뭔가 공통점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공통점이 있을 것 같은데. 네.
자, 이게 보니까 아, 진한 커피 우유 같고요.
네.
야, 이건 에너지 드링크인데 이것도 에너지 드링크 같고, 이거는 커피, 그죠?
네. 네.
아이스 커피.
네. 네.
아, 지금
저도 이거 원샷 하고 싶은데요.
네, 이건 바로 뭡니까?
네.
홍차인가요? 야, 이제 저는 감 잡았습니다. 이 다섯 가지 음료수의 공통점, 여러분 뭡니까?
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카페인.
카페인.
예, 카페인입니다.
네.
카페인의 종류가 많은 게 있고 또 적은 게 있잖아요.
네. 그쵸. 네.
한번 설명 좀 해주십시오.
어, 일단 이쪽부터 보시면 저희가 이제 뭐 제품별로 좀 다르기는 한데요.
네네. 네네.
우측 끝에 있는 이 귀여운 강아지가 그려져 있는 이 커피 우유가 생각보다 카페인이 굉장히 함량이 높습니다.
아, 이거 되게 내 좋아하는 커피 우유인데. 아, 아, 네네네.
그래서 이백삼십육 밀리그램이 들어있고요.
아, 그래요?
네.
네.
그리고 여기 옆에 있는 이 에너지 드링크는 뭐 종류마다 조금씩 다르기는 하는데요.
다 다르겠죠? 네네.
보통 육십에서 팔십 밀리그램 정도의 카페인이 들어있고요.
아, 네네. 녹차 홍차가.
홍차가 조금 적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도 뭐 조금 종류마다 다르지만 한 삼십에서 육십 밀리그램 정도의 카페인을 함량을 하고 있고요.
네네. 네네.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약 대략적으로 백삼십육 밀리그램 정도의 예, 카페인 함량이 있습니다.
아, 네네. 자, 정 교수님, 왜 카페인을 얘기를 해야 됩니까?
네.
녹내장 지금 얘기하는 와중에.
뭐 제목에서도 아마 상상을 하셨겠지만 이 카페인이 과다 섭취를 하시게 되면 안압을 올릴 수도 있다는 여러 가지 보고들이 있습니다.
네네. 네. 아.
헌데 제가 아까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죠.
네네.
안압이 높으면 녹내장의 위험성이 증가를 하기 때문에 녹내장 환자분들은 보통 일상생활 속에서도 안압을 높이는 것들을 굉장히 주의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네네. 오. 그러면요, 우리 보통 성인이 카페인 섭취 하루 적정량이 어느 정도 될까요?
보통 권장 섭취량이 한 하루에 사백 밀리그램 정도, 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럴까요? 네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아메리칸 아까 여기 한 백삼십에서 백사십 정도 되는데 한 뭐 세 잔 정도 괜찮을까요?
네. 네네.
어떻습니까?
그래서 저는 보통 녹내장 환자분들한테는요, 커피는 하루에 한 잔, 많으면 이제 뭐 두 잔까지는 복용하셔도 된다고 말씀은 드리는데요.
적정량이? 네네. 네네. 네네.
그래도 가능하다면 요새 디카페인 커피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드시도록 하던지, 아니면은 티 중에서도 뭐 카모마일 티 같은 경우는 카페인이 없거든요.
네. 네네.
그런 티 종류로 좀 대체해서 드시도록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그냥 지나치면 의사로서, 어, 우리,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용납할 수 없죠.
네.
직접 한번 카페인을 섭취해 보면 확실히 안압이 오른지 안 오른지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사실 이 편을 찍기 전에 네, 했습니다.
네네. 준비를 했습니다. 자, 카페인이 과연 안압을 어느 정도 올릴지 저희들이 한번 희생양이 돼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십칠 점 칠 나왔습니다.
여기도 높아요? 자, 오른쪽 십팔 점 구 나왔습니다.
정상입니까?
네, 정상 범위에 있습니다.
자, 자, 카페인이 든 성분 대표적인 두 가지를 저희들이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가 이걸 마시고 난 다음에 정확히 한 시간 반 뒤에 안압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기 전에 가위바위보 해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로 돌까요?
뒤로 돌까요? 자, 하나, 둘, 다시요?
아니요, 네.
아, 제가 이겼습니까? 드시죠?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마시도록 해볼까요?
지금 네, 한 번에 다 먹어야 돼요.
아우, 양 많은데 괜찮을까요?
네.
야, 숨도 안 쉬고 드시네.
저 이거 한 번에 다 먹어본 거 처음이에요. 우와.
와, 없어요. 이야, 안압이 얼마나 높아지는지 저도 궁금해요.
네.
한번 이따가 각자 측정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따 봬요.
기대하세요. 기대하세요.
자, 아까 우리 한 시간 전에 십칠 점 일이 나왔습니다.
네. 네. 일. 네.
그런데 지금 이십일 점 구가 나왔네요. 오 점 정도가 올랐.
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좀 낮아진 것처럼 나오기도 했거든요.
십오 점 칠 정도 나왔는데 우리가 정상 수치에 드는 이런 수치이긴 합니다.
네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크게 변화가 없는 것 같아요. 역시 카페인을 많이 마시게 되면, 섭취를 하게 되면 녹내장 안압이 올라갈 수가 있다.
안압이 올라가네요. 네네. 올라갈 수도 있다. 네. 네. 직접 체험해봤네요.
자, 네.
네.
자, 우리가 야, 이 수치를 보니까 정말 교수님은 제일 함량이 높은, 예, 커피를 드셨고요.
네. 많이 마셨죠, 제가 카페인을. 네. 네.
저는 함량이 약간 육십 정도 됐죠.
네.
그래가지고 저 측정을 해보니까 실제로 교수님, 와, 정말 많이 높아졌네요.
네. 그렇죠. 아까 제가 처음에.
교수님 아까 아까 그 왼쪽 눈이 십칠 점 일이었는데요, 안압이.
네. 네.
근데 한 시, 한 구십 분 정도 지났죠. 이거 이십일 점 구, 무려 사 점 팔, 그러니까 오 가까이 올랐네요.
무려. 네. 네. 이게 의미하는 바가 조금 중요한데요.
네네. 네네.
어, 여러 가지 연구에 따르면 녹내장 환자에서 안압이 일 밀리미터 머큐리를 낮출수록 녹내장 진행 위험이 십 퍼센트씩 감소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걸 바꿔 말하면 녹내장 환자에서 안압이 일 정도 더 높은 것이 그만큼 녹내장 진행의 위험성이 있다는 거거든요.
네. 네네. 아, 그러겠네요. 우리 뭐 이제 저 정상인 상황에서 올라가는 거랑 또 뭐 안압이 높거나 비정상인 상황에서 올라가는 건 굉장히 차이가 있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렇게 녹내장이 없는 저한테도 사 점 팔이 올라갔다는 건 많이 올라간 건데, 녹내장 환자분들한테 그 일이라는 안압이 중요한데 이렇게 카페인을 많이 복용하셔서 안압이 올라가게 되면 녹내장의 진행의 위험을 줄 수도 있고, 사실 카페인을 그날만 먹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네네. 네네. 네. 네네. 네네.
커피도 하루에 맨날 맨날 드시는 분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좀 그거를 신경을 쓰면서 복용을 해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네. 맞아요. 네. 다행히 저는 사실은 좀 낮은 카페인을 마신 결과 크게 영향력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삼 점 이 정도 이렇게 오히려 떨어졌는데, 이게 그러니까 이게 정상 범위에서 좀 이렇게 이 정도 수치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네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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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중 변동으로는 그 정도는 네, 뭐 정상 범위 안에 드는 변동 수치라고도 볼 수는 있습니다.
네. 다행히 어, 제 입장에서는 이 개개인마다 차이가 있겠죠.
네, 다행히. 어, 물론이죠.
네네. 자, 그래서요, 우리가 이제 카페인에 대해서 이 녹내장과 관계 이런 걸 좀 해봤죠.
네. 네.
그래서 야, 녹내장 카페인 함부로 먹지 마라, 뭐 이렇게 좀 얘기를 해도 될 것 같은데요.
네.
평소에 우리가 마시는 걸 한번 좀 체크를 해보면 대략 카페인 섭취량도 대충 알 수 있을 것 같고, 요즘 모든 어, 음료수에 바로 성분명이 다 표시가 돼 있고, 그죠?
네. 네.
그래서 그걸 한번 잘 체크해 꼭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우리 술은 뭐 카페인도 없는데 뭐 어떻습니까? 그냥 마셔도 되고, 또 더구나 술은 혈관 확장 기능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환자분들이 음주해도 되냐고 많이들 물어보세요.
네. 아, 진짜요?
네.
그렇죠. 저도 궁금해요, 갑자기.
네.
<laughs> 네네.
그쵸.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실 굉장히 소량의 음주는 오히려 안압을 조금은 낮출 수도 있다고 보고는 돼 있지만요. 그건 어디까지나 한 잔 정도의 소량일 뿐이고요.
네네. 네네.
많이 대량으로 복용을 하시게 되면 역시나 안압을 많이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약간 좀 얼굴 불그락 정도, 뭐 한두 잔 정도는 괜찮을 것 같은데 그 이상 마시면 좀 녹내장 영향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그래서 저도 늘 한 잔, 많게는 두 잔 정도만 드시라고 하고요.
네. 네네.
네.
아, 그렇군요. 아이고, 진짜.
그 정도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술까지, 그 담배는 어떻습니까?
흡연은 한 개 피도 저는 추천을 해드리지 않습니다.
네네. 아, 그렇습니까?
왜냐하면은 흡연 자체도 안압을 올릴 수가 있다고 되어 있거든요.
네네. 자, 녹내장과 우리 음료수, 그 다음에 각종 식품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녹내장 땡땡땡 함부로 먹지 마라. 여러 가지가 많이 있습니다. 꼭 기억해 주시고요.
네.
자, 도움이 되셨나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는
눈 건강에 좋습니다.
좋습니다.